그게 뭐야?
애미도 이기워. 이기워.
마트 가기로 했지.
엄마 비 안 와?
응, 밖에 비 안 온대. 엄청 더운 것 같아. 어? 엘리베이터 온다. 무슨 소리 들려?
매미. 엄마 매미.
매미가 어떻게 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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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엄마도 이와.
매미 소리 좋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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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그렇게 울어?
어.
눈은 그렇게 해야 돼?
어?
다시 해봐. <laughs> 매미 소리 다시 내줘봐.
나,
엄마 보고. 엄마 보고 하다 마.
나,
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너무야.
매미 안 보여?
어. 맞아요, 잡아요.
다미가 뭘 잡아?
개미.
매미?
어.
잡을 수 있어?
매미. 나와.
어떻게 잡을 거야?
이렇게.
<laughs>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우리?
다다.
아?
니. 돼지.
다미 집. 여긴 어디야?
어디?
응.
어디?
응.
어디?
응.
디다다.
주차장.
응.
앞에 보고 가야지.
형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 아까 말했잖아. 저기 우동 라면. 다미 배고파?
아빠가 줄게.
단무지 먹을 거야?
이게 뭐야?
안 다시 해줘.
아, 이게 뭐야? 뭐야? 나 뭐야?
나 골라.
안녕.
그러셨구나. 아유, 혼나셨네. 큰일 치르셨네. 아이, 그럼, 그럼. 아이고, 아주 그냥.
와, 여기 하담이가 좋아하는 포크레인이랑 불도저 있어, 하담아.
우와. 우와. 하나 점프 엄청 크다, 점프.
아, 나 저기 공 있다, 공. 일로 와, 공. 공 있다, 공. 어이? 어?
신발 벗고, 하담 신발 벗고 오세요. 어이구.
핸드폰이야?
여기다 핸드폰 보는 거. 타임랩스?
아.
엄마 먹으리.
시원해, 하담아? 진짜 시골 풍경이다.
이렇게?
촌캉스네.
차가운가 봐.
시원할 것 같은데?
어, 시원하다. 아빠 여기 들어가야지. 어우, 엄청 차가워.
응. 우와.
엄마?
아? 다미포트.
아빠.
수박주?
슈.
응, 먹어. 조심히 먹어, 조심히. 하은아, 뭐해?
먹이.
갈러 갈 거야?
먹고, 아빠 먹어.
아빠 여기 먼저래요.
아기? 아빠 아기 먹어? 이타. 이타. 내 이거 먹어? 이게 먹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먹어?
어?
이타.
하다마 저기 봐봐. 새 있다, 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새 있다. 여기 개구리도 있나 봐볼까?
저기 논이야, 논.
어?
가봐. 저기로 가봐. 일로 와봐.
어.
저기 봐봐, 너무. 얼굴만 이렇게 쏙 내밀고 있네?
이. 빠. 빠. 빠.
안 돼, 가는 건 안 돼, 아담아. 여기 들어오면 안 된대. 아, 아담이 쳐다보고 있어. 안녕 해주니까 저도 인사해주네. 소 뭐하고 있어, 아담아?
뭐해, 뭐해, 뭐해.
어?
뭐해.
저건 여물.
아니? 엄마 아니? 아무 아니고, 아빠 어무 아니.
여물.
아무 그리고
맛있어?
마지.
고마워. 하은아, 제발 천천히. 천천히. 여기 많이 있어. 여기 아직 새우 있어. 하은이 손에 있잖아. 하은아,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서. 주스? 오, 애기 의자도 있어. 응. 잠깐만 앉아있어, 하담아. 고기 먹으면서 주스 먹자. 맛있어? 고기?
아빠 깨고 엄마가 깨고.
아빠랑 엄마 중에 누가 더 최고야?
아빠.
<laughs> 왜? 왜 아빠가 최고야?
아빠가 이것도 해주고 이것도 해줘서, 그치?
그렇군. 인정.
근데 엄마 감바스가 더 맛있어.
물을 넣어서 물 얼마나 넣어야 되나? 이 정도면 되나? 더 넣어야 돼? 기다려, 하담아. 이거 녹아야 돼. 물 넣어. 좀만 더 넣자. 기다려, 엄마 녹여줄게. 먹어볼래? 한 입? 어때? 맛있어? 더 먹을 거야?
아빠 먹어도 돼?
아니.
아빠가 한 입 먹어야겠다.
시원하지?
아빠 한 입 먹어야겠다. 이거 아빠 한 입 먹는다?
나 안 해. 빨리 안 해.
많이 안 돼? 조금 줄 거야? 조금 줄 거야? 이거 아빠가 사온 건데?
아빠가?
어.
고마워해.
너와.
하트도 해줘. 여기 보고. 하트.
아.
아빠 되고.
다시 뭐라고? 이렇게 해주고. 아빠 최고.
아빠 되고.
<laughs> 눈에 뭐가 이렇게 묻었지?
<laughs> 이빠.
<laughs> 아담아 윙크도 한번 해줘. 다시 진하게.
김밥이 묻었어? 눈에?
하담아, 오늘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좋아.
어?
좋아요.
수영장이 제일 재밌었어? 아빠랑 개구리 본 거는 재밌었어?
응.
두 개 중에 뭐가 더 좋아?
개구.
개구리 본 게 더 좋았어? 우리 내일은 개구리 잡으러 가볼까?
근데,
하담이가 잡을 수 있어?
내 안에서 들어가서 물어봤어. 하담아, 오늘 뭐가 제일 좋았냐고, 좋냐고 하니까 여기서 자는 게 제일 좋대.
하담이 집에 안 가는 게 제일 좋아? 이제 동영상 끌까? 여기 보고 빠이빠이 한번 해줘. 윙크. 잘 자요.
네, 맞아요.
잘 자요 해줘. 아, 여기 보고 해줘야지.
맞아요.
여기 보고. 잘 자요.
맞아요.
사랑해요.
맞아요.
<laughs>